천구백팔십 년 일본 치바현.
자, 이쪽이야. 어서 던져.
좋아, 간다.
한 아이가 던진 공이 어딘가로 굴러들어간다. 그런데
어떡해. 진짜 큰일 났네.
그러게. 이제 어쩌지? 여긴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곳은 그 누구도 절대 들어가선 안 되는 숲이었다.
절대 들어가선 안 되는 이 숲은 치바현 이치카와시에 위치한 야와타노 야부시라즈로 대나무가 다소 흉물스럽게 우거진 이곳은 특이하게도 외딴 지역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도 수천 명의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이치카와 시청 바로 맞은편 번화한 도심 한복판에 위치하고 있다. 또한 길을 잃을 만큼 넓은 숲도 아니고 크기가 가로 이십 미터, 세로 십팔 미터에 불과한 작은 곳인데 이상하게도 이 숲은 오래전부터 출입 금지 구역으로 알려져 그 누구도 절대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늦겠다. 어떡하지? 아, 숲을 지나가면 빠를 텐데. 어, 안 돼, 안 돼. 아, 그건 안 돼. 좀 늦더라도 그냥 돌아서 가자.
사람들은 아무리 급한 상황에서도 절대 숲을 가로질러 가지 않고 주위를 돌아갔으며
여기에요, 여기. 여기 공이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아, 큰일이네. 왜 하필 이 숲 안에.
심지어 천구백팔십 년 아이들이 던진 공이 숲 안으로 굴러들어갔을 때도
아, 조금만, 조금만 더. 아, 됐다.
숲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장대를 이용해서 가까스로 공을 빼냈다고 한다.
그렇다면 이 숲은 왜 출입금지 구역이 된 것일까?
아, 그게 오래전부터 절대 들어가선 안 되는 숲이라고 들었습니다. 아, 정확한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런데 더욱 특이한 점은 이 숲이 왜 출입금지 구역이 된 것인지 아무도 정확한 이유를 모른다는 것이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그저 다양한 설들만이 떠돌고 있는데,
음, 얼핏 독가스 때문이라고 들은 적이 있어요.
첫 번째 설은 독가스 때문이라는 것이다.
과거 이 숲에서 독가스가 새어나왔고 이로 인해 숲 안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모두 사망한 후 출입금지 구역으로 지정됐다는 것이다. 실제로 이치카와시가 속한 치바현은 상당량의 천연가스가 매장돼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 그러나 만약 숲 안에서 독가스가 새어나왔다면 숲의 크기가 워낙 작기 때문에 이곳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도 가스가 퍼져 이 숲만 출입금지구역으로 지정되었을 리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며,
제가 듣기로는 숲이 출입금지 구역이 된 건 요괴 때문이라던데.
또 다른 설로는 요괴 때문이라는 주장이 있다.
어? 내가 왜 아직도 여기? 대체 여기 어디지?
십칠 세기 일본의 영주였던 도쿠가와 미츠쿠니가 이 숲에서 요괴에게 홀려 길을 헤매다 가까스로 빠져나왔고, 그 후 두려움에 질린 나머지 이곳을 출입금지 지역으로 지정했다는 것이다. 실제로 도쿠가와 미츠쿠니가 요괴에게 홀린 당시의 상황을 묘사한 그림도 남아있는데, 하지만 그림에는 도쿠가와 미츠쿠니와 요괴의 모습만 그려져 있을 뿐 숲의 이미지는 찾아볼 수 없어 이 설 역시 원인으로 보기엔 무리가 있었다.
숲속에 늪지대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번 그 안으로 들어가면 빠져나올 수가 없대요.
예전부터 숲 안에 뱀이 득실대서 그렇다는걸요.
그 밖에도 숲 안에 늪지대가 있다는 설, 숲이 뱀의 서식지라는 설 등 다양한 설들만이 존재할 뿐 출입이 금지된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는데, 그러던 천구백구십칠 년 새로운 주장이 제기된다.
그 숲이 출입금지 구역이 된 이유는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저주 때문입니다.
숲의 출입이 금기시된 이유가 십 세기 간토지방의 호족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저주 때문이라는 것이다. 여행작가 야마모토 키미타로는 치바현 도네강 주변의 여행 명소들을 소개한 저서 신토네 가와츠시를 통해 이 같은 주장을 펼쳤는데,
오늘 이 순간부터 스자쿠 천황의 명을 따르지 않는다. 모두 나를 신앙으로 받들어 따를지어다.
구백사십 년 타이라노 마사카도는 스스로를 일왕의 신왕으로 칭하며 군주의 자리에 오른다. 그런데 그는 불과 두 달 만에 역모죄로 체포되어 참수형에 처해졌고, 스자쿠 일왕의 명에 따라 타이라노 마사카도 시신은 분해되어 아무렇게나 버려진다. 그러자 그의 측근들은 비밀리에 시신을 수습한 뒤 스자쿠 일왕의 눈을 피해 일본 곳곳에 나눠 묻었는데, 나머지 시신이 묻힌 곳은 알려지지 않았고 타이라노의 머리가 묻힌 곳이 도쿄 고쿄라는 사실만 알려져 훗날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에 의해 그곳에 사당까지 세워진다. 그런데
임시 청사를 어디에 짓는 것이 좋겠습니까?
음, 타이라노의 머리 무덤이 있는 곳 말이야. 그 부지가 꽤 넓던데 무덤을 없애고 그 위에 짓는 게 좋겠네.
네, 알겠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 대지진으로 인해 재무성 건물이 파괴되어 재무성 측이 인근에 위치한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머리 무덤을 없애고 그 위에 신축 건물을 세우려 하자 공사를 시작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재무 대신 하미 세이지와 현장 소장 등 신축 공사와 관련된 무려 열네 명이 갑자기 사망한 것이다. 당시 이 모든 것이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저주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돌았고 결국 재무성 측은 모든 계획을 백지화하고 머리 무덤을 복구했는데,
그게 숲하고 무슨 상관이 있죠?
관련이 있습니다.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몸이 이 숲에 묻혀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야마모토 키미타로의 주장에 따르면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몸이 야와타노 야부시라즈에 묻혀있다는 것이다.
오래전 한 기록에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부하가 숲에 뭔가를 묻는 장면을 누군가 목격했다고 적혀 있는데 그것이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몸이며 이후 머리 무덤 사건이 벌어지자
세상에. 이것 봐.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머리 무덤을 없애려다가 열네 명이나 죽었대.
아, 뭐? 아, 그럼 우리 동네 숲은 괜찮을까? 어, 거기 몸이 묻혀있다 하던데.
그러니까 그 숲에 들어갔다가는 어, 이게 뭐야? 어, 안 돼, 안 돼.
숲에 그의 몸이 묻혀 있다고 믿던 주민들은 혹시 이 숲에도 저주가 내린 건 아닌지 두려워 그때부터 아무도 그 안에 들어가지 않았고 지금까지도 출입금지 구역으로 전해져 내려왔다는 것이다.
이후 야마모토 키미타로의 이런 주장이 담긴 책이 화제가 되자 일각에서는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몸이 실제로 숲에 묻혀 있는지 조사해보자는 움직임이 일기도 한다. 그러나
타이라노 마사카도의 몸이 숲에 묻혀 있다면 그곳에 저주가 내린 게 아닐까?
글쎄, 어쨌든 출입금지 구역이잖아. 앞으로도 절대 들어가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정작 주민들은 그 원인을 밝히는데 큰 관심이 없는 듯 별다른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고, 결국 숲을 둘러싼 여러 가설들만 난무할 뿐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는데, 현재 일본에서는 숲의 명칭인 야와타노 야부시라즈라는 말이 출구를 잃었다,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라는 뜻의 관용어로 사용되고 있다고 한다.
도심 한복판에 존재하는 출입금지구역 야와타노 야부시라즈. 아직도 출입이 금지된 이유가 밝혀지지 않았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숲 안에 들어가지 않고 있으며 심지어 몰래 숲에 들어갈 경우 처벌까지 받게 된다고 한다.